자, 오늘 썰의 시작은 교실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그날은 평범한 수업 시간이었어. 이 평화로운 순간을 깨트리는 존재가 있어요. 뭐냐? 반 안에 벌 같은 게 나오는 거야. 우와! <laughs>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벌레를 무서워했어요. 단 한 번도 벌레가 안 무서웠던 적이 없고, 그냥 벌레 보기만 하면 그냥 바로 그냥 <laughs> 바로 그냥 이렇게 개쩐 모드로 들어가는 거야. 근데 이게 나뿐만이 아니죠. 이제 수많은 엑스트라들이 다 같이 벌의 등장을 무서워할 거 아니야. 어떻게 어떻게 한단 말이야. 이제 오늘 썰이 가정선생님 약점 썰이잖아요. 그 때문에 이것만 보면 이제 너희들이 이 생각할 거야. 아, 가정쌤이 벌레에 약해서 이제 같이 무서워하겠구나. 그게 아니었어요. 아, 새끼들아, 벌 한 마리 갖고 무서워갖고 그래, 떠들지 마! 막 그러는 거야. 아니 뭐라 반박은 못하잖아. 가정쌤한테 어떻게 반박을 하겠어 우리가. 그러니까 뭐라 하지를 못해. 그냥 벌벌 떨기만 하는 거야. 애들 다 같이 그냥 수직으로 앉아갖고 딱 붙어갖고 어떡해 어떡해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이제 가정선생님 이제 중간중간 우리 한번 뛰쳐나가나 안 뛰쳐나가나 이런 눈 돼가지고 막 이러고 우리를 보기 시작하는 거야. 나는 특히 무섭잖아. 그래서 어떡해 어떡해 그러고 있는데 내 쪽으로 윙 날라와. 으아! 그래서 어디로 갔냐? 책상 밑으로 들어갔어요. 그 순간부터 이제 이곳에 절망이 시작됩니다. 이러고 내가 이제 난리가 나잖아? 그럼 이제 다른 애들 다 같이 난리가 나는 거야. 아! 애들 모두 그냥 패닉을 갖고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이거 잡을 수 있느니 와서 잡아봐. 그래서 이제 얘가 벌레 같은 거 잘 잡았거든. 그래서 아, 이런 거, 아, 쫄보 새끼들 이런 거 뭐가 무서워 하고 잡으러 갔는데 그냥 벌이 아니라 말벌이었어. <laughs> Oh shit! 이러고 쌍욕하면서 도망쳤어. 그러면 이제 벌을 막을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죠. 이제 벌의 천하가 시작됩니다. 다 같이 쫄아가지고 안돼 살려주세요! 막 이런단 말이야. 선생님이 자꾸 이러니까 빡친 거지. 아, 나 진짜 똑바로 안 앉아! 이러는데 우리는 이제 공포에 휩싸이는 거야. 아니, 벌도 무서워 죽겠는데 선생님도 이러면 우리는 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고. 선생님! 선생님이 저쪽에 왜 우리한테 그래요! <laughs> 너무 무서워갖고 정신이 나간 거지. 어, 그래. 그럼 선생님이 잡아줄게. 그 다음에 보자. 그러는 거야. 우리 이제 다 찌그러져 있고 선생님이 벌을 잡으러 온 거야. 아씨, 이런 벌이 뭐가 무섭다고 그러고 벌이 선생님을 딱 보는데 장수말벌이었어. <laughs> 넘어가자.
천하의 선생님 단박에 그냥 경계 모드 풀리고 어? <laughs> 뭐야, 생각보다 <laughs> 아 뭐예요, 선생님도 결국 못 잡잖아요. 근데 딴 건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장수말벌은 못 잡아 그런 거야. 그 군인이었던 시절이 있으셨잖아. 그 시절 때 장수말벌을 잡겠다고 호기롭게 나가서 손으로 쳤다가 죽이긴 죽였는데 그 바늘에 찔려갖고 개고생한 적이 있다는 거야. 그 개침에. 난 중간에 이게 내 쪽으로 딱 날라온 거야 얘가. 그러니까 나는 무섭잖아. 이럴 때는 사람이 자동적으로 여기서 가장 믿음직스러운 존재한테 달려갑니다. 바로 가정쌤한테 달려갔어요. 가정선생님이 야 떨어져 뭐 피하겠잖아 이러고 선생님 살려주세요 <laughs> 이러고 붙어있고. 그때 글라미가 나타났어요. 그러더니 그냥 책을 들고 와서 퍽! 찍! 오니? <laughs> 이렇게 우리 반에서 일어났던 그 장수말벌 소동은 이렇게 끝났습니다. 이게 가정선생님의 세 번째 약점이었어요. 가정선생님의 세 번째 약점, 그것은 바로 장수말벌에겐 약했습니다.
넘어가자.
가정쌤 약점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저였어요. 겁나 뜬금없이 에? 여기서 형이 왜 나와? 그렇겠지만 제가 약점이었습니다. 왜냐면 선생님이 가끔 가다가 가끔 여기 엄청 빡친 모습으로 오실 때가 있어요. 근데 다른 얘는 몰라도 저한테는 손 하나 발 하나 못 대셨습니다. 제가 가정선생님한테 약점이었기 때문이죠. 왠지 알아? 가정선생님이 여기서 화를 못 참고 나를 때린 게 아니야. 그냥 툭 쳤어. 그러면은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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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렇습니다. 저처럼 극한으로 약한 몸은 가정쌤처럼 강한 인물이 친다? 그러면은 일격에 죽을 수 있었어요. <laughs> 네, 두 번째 약점 바로 약자에게 약했어요. 약한 사람한테.
넘어가자.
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에피소드도 있어요. 저희 학교가 1년에 한 번씩 등산을 갔습니다. 이유를 모르겠어. 1년에 2번인가 3번 등산을 갔어요. 그래서 이제 선생님의 통솔하에 우리 모두 등산을 갔단 말이야. 근데 다 같이 이렇게 나왔는데 등산을 무지하게 큰 덤프트럭이 하나 있었어요. 일자길이었어. 그러니까 여기 말고 지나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갈 수가 없는 길에 겁나 큰 덤프트럭이 하나가 딱 대져 있는 거야. 다행히 그 뭐라고 해야 돼? 파킹이라 해야 되나? 그래서 안 움직이게 해놓는 거 그건 안 해놨어요. 움직일 수는 있게 해놨는데 뭔 의미냐고. 너무 크잖아. <laughs> 그 선생님이 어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냐? 근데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이러고 지나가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어? 엥? 다들 왜 안 와요? <laughs> 그런데 이 사이 틈이 너무 좁아서 나 빼고 아무도 못 지나가는 거야. <laughs> 와중에 옆에가 논이었나 강이었나 해갖고 물이었어. 그래서 물로 빠질 수도 없잖아. 그래서 결국 이 차를 치우는 방향으로 갑니다. 자, 내 시점에서 보여줄게. 나는 이게 트럭이 이렇게 있으면 뒤에서 봤단 말이야. 이렇게 뒤에서 트럭 앞에서 이제 가정선생님이 나 혼자 한다 하는 것까지 봤어. 근데 이제 선생님이 이 앞에를 한 손으로 이렇게 딱 잡는 거야. 아, 이 새끼들 그러더니 에? 와중에 나 도와주려고 뒤에서 붙어서 밀었다? 뒤에서 붙어서 밀었는데 밀리는 느낌이 아니야. 내가 미는 것보다 선생님이 당기는 게 빨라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밀어야 되는데 같이 그냥 따라가는 느낌이야. 그저 트럭을. 뒤에서 미는 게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냥 선생님이 당기는 걸 그냥 내가 따라가는 모양새가 된 거예요. 아무런 도움이 안 됐죠. 트럭을 넓은 길 쪽으로 그냥 가볍게 빼버렸어. 와, 이건 사람이 아니다. 와, 진짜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니다. 물론 힘센 사람이면은 덤프트럭이 주차돼 있다고 해도 안 움직이게 걸어둔 거 아닌 이상은 밀 수 있고 당길 수도 있어요. 선생님이란 말이야. 선생님이 그랬다는 게 중요한 거야. <laughs> 근데 나중에 선생님 화가 안 풀린 거야. 아, 나 이런 일자길에 이런 큰 트럭을 주차해 놓는 게 누구야? 이제 나 호다닥 다시 무리로 돌아가고 어떻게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고 있는데 저 멀리서 그거 내 트럭인데 하면서 오는 사람이 있는 거야. 따단. 나시티에 반바지에 이제 딱 주름 적당하게 있으신, 그리고 해맑은, 뭐라고 해야 돼, 동네 그 시골 동네 가면은 보기 쉬운 그런 어르신들 있죠. 아이고 그 미안해서 어찌나 그 아니 내가 그 운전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그 아들내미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아이고 그 얼마 만에 온 거지. 그래서 전화를 받아야 되는데 운전하면서 전화를 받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금방 온다. 그 차 잠깐 주차해놓고 그거 그 전화 받으러 간 건데 그 야 그걸 그 처자가 옮겼나 그 옮겼나 그래요 막 이러면서 말도 되게 잘하죠. 그래서 막 그러시는 거야. 선생님이 어쩌지도 모르고 아이고 그런지도 모르고 차를 멋대로 옮겨서 죄송합니다 하는 거야. 에잉? 사고한다고? <laughs> 가정선생님의 네 번째 약점, 그것은 약한 사람과 어르신들에게 약했습니다.
넘어가자.
그러고 나서 이제 등산하려고 딱 올라갔어. 여기서는 가정선생님의 여섯 번째 약점이 나옵니다. 이렇게 아니 여섯 번째까지 오니까 무슨 살 선생님 약점 정리해 놓은 것 같냐? 그렇지 않아? 아무튼 여섯 번째 약점, 바로 여기 올라갔는데 체력이 모자란 게 아니야. 걸음이 느렸어요. 겁나 느렸어. 달리기가 느렸다 그랬잖아? 그것 때문에 등산이 무지하게 느렸다. 하다못해서 얘네가 답답했어요. 느리다고. 근데 와중에 여기서 이런 상황에서만 보여줄 수 있는 필살기가 있었습니다. 바로 산에 왔을 때 한정. 저는 학교 최강자였어요. 우! 우! <laughs> 다른 애들 산 중턱에 있을 때 혼자서 산 정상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거기다가 동생도 그랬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나랑 그 동생이랑 우리 가족이서 다 같이 산을 오를 때 지 혼자 신난다고 그냥 정상부터 우리 있는 곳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원래 그런 놈이고, 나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가 산 오르실 때 산 입구부터 힘들어져. 그럼 내가 어머니를 자꾸 끌었어요. 이런데 올 때 그냥 나 혼자서 그냥 성큼성큼 온단 말이야. 아니 몸이 너무 가벼워요. 공기도 맑지, 내 몸도 가볍지. 그냥 몸이 막 펄쩍펄쩍 날아다니는 거야. <laughs> 하다못해서 이 산길에서는 영장도 동생을 못 잡아요. <laughs> 그냥 날라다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동생은 심지어 정상까지 와. 여기까지 왔다? 돌아가. 다시 와. 여기 아직도 여기야? 그리고 다시 가. <laughs> 다시 와. 왜 이거밖에 못 와? 왜 이거밖에 못 와? <laughs>
넘어가자.
여기엔 보너스 가정선생님의 약점이자 저희 쌍둥이의 강점이었죠. 예. 이게 그런 게 있어서 내가 산에 가족하고 등산을 갔을 때 어머니가 없으면 내가 아빠한테 막 끌어달라면서 칭얼대거든. 근데 아빠 없을 때는 날아다녀. <laughs> 동생이 맨날 신기했어요. 아니 형은 가족끼리 가면 아빠한테 맨날 칭얼대면서 왜 없을 때는 이러냐. 그래서 새끼야, 난 그냥 산을 싫어하니까 칭얼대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오늘 썰은 여기까지.